안녕하세요. 오늘은 시골이 아니라 서울에서 제가 등산하는, 아침마다 등산하는 산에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관악구고요. 저희 집도 저 밑에 보이고 있네요. 저희 아파트도. 이렇게 요사이 날씨도 춥고 폭설도 내리고 뭐 기상기후 악화로 먼저도 그 커뮤니티에 올렸듯이 시골을 못 가고 있습니다. 서울 일이 바빠서. 그래서 오늘은 조금 그래도 약간 좀 그래도 날씨가 조금 나아져서 시간의 여유를 가지고 뒷산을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여기 뒷산 와본 지도 몇 주가 됐는지 모르네요. 몇 주 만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눈이 와서 이렇게 눈이 아직 안 녹았어요. 이렇게 미끄러워요, 굉장히. 넘어지면 괜히 골절상 당하니까 안 오르는 게 좋죠, 산에. 그 실수, 잠깐의 실수로 큰 일을 겪을 수 있으니까요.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지금 현재 기온이 영하 11도예요. 네, 상당히 춥고요. 뭐 평소 같으면 이렇게 일요일이니까 오늘 오고 가는 등산객들이 많을 텐데 전혀 없네요. 전혀 없습니다. 그래도 많이 녹았어요, 눈이. 예. 어제 그제인가요? 그제만 해도 하얗게 쌓여 있었는데, 네, 많이 녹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나무로 만든 지팡이를 짚고 가고 있습니다. 안전하게. 등산 지팡이가 있는데 그냥 꺼내기 싫어서 그냥 올라와서 나무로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추워요. 굉장히 추워요. 시골에 못 간 지도 요번 주까지 3주네요. 벌써 3주고요. 뭐 시골에 이제 수돗물이나 기타 이런 거는 다 잠궜어요. 지하수도, 지하 펌프도 다 물을 뺐고, 뭐 안전하게 김장할 때 안전하게 다 겨울차비는 했는데, 제일 문제되는 게 이제 온실이에요. 온실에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못 가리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 다음 주에 와서 주간까지 온도 조절 온풍기를 하려고 생각을 했는데, 야간에만 해놓고 왔죠. 근데 이제 주간까지 이렇게 추우니까, 예, 보나마나 뭐 시골 뭐 다음 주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보나마나 다 얼어버렸을 것 같아요. 발음도 좀 추우니까 그러네요. 얼어버렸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걱정이에요. 온실이 제일 뭐 일부 살아남은 게 별로 없지 않을까 싶어요. 살아남은 게. 예, 가보면 알겠지만, 예, 뭐 염자 같은 거는 다 죽었을 것 같고요. 예, 기타 뭐 다육이도 다 죽었을 것 같고, 예, 많지는 않지만 여기가 이제 정상 올라가는 그 데고요. 헬기장이라고 그러죠. 헬기장. 이쪽은 제가 이제 가는 코스고, 예. 아침마다 올라오면 좋아요. 여기 한 2시간 운동하고 가는데, 예, 아주 좋습니다. 예, 한 3주 만에 오고요. 3주 만에 처음 와보고요. 예, 발자국이, 예, 누가 여기 다녀갔을런지 모르겠네요. 아, 누가 다녀갔네요. 발자국이 있네요. 이렇게 뭐 저가 만들어 놨지만 왔다 갔다 합니다. 사람들이. 뭐가 궁금한지 왔다 갔다 해요. 네. 네, 삭막하죠 뭐. 예. 많이 왔다 갔다 했네요. 발자국 보니까. 예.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했어요. 뭐 나무도 쓰러져 있고, 예. 나무도 쓰러져 있고. 이 꼭 없으면 이렇게 심술을 부려요. 누가 와서 이렇게 뽑은 거죠, 이거는. 참 사람들이 심술을 부려요. 이게 놔두면 어때서? 고양이 발자국도 있고요. 네. 이런 거 다 세워져 있었는데 이렇게 심술궂게 눕혀놓고 갔네요. 참말로. 네.
고양이 발자국 밖에 없네요, 이쪽은. 네. 제가 처음 가는 것 같습니다, 이쪽. 아무튼 시골을 빨리 가서 뭐 이것저것 좀 돌봐야 할 게 많은데 걱정해요. 이게 평상시 뭐 평일날 간다는 것도 좀 그렇고 해서 지금 때를 보고 있습니다. 예, 상황이 어떨지 다음 주에는 꼭 가봐야 할 것 같아요. 뭐 시간을 평일날 내서라도 좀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어느 때부턴가 이 야옹이가 들어온 것 같으네요. 네, 들어왔다 나갔네요. 야옹이 발자국입니다. 여기가 야옹이 집이잖아요. 네, 들어왔다 갔어요. 이거를 뭐 누가 파놨네. 눈을 이렇게 해놨네. 야옹이가 발로 해놨나? 시골도 들고양이가 있잖아요. 여기 서울에도 들고양이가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네. 그래서 저기 집까지 만들어줬잖아요, 제가. 네. 여기는 전혀 눈이 안 녹았네요. 푹푹 빠지네요. 네. 푹 빠져요. 네. 여기서 근데 자주 안 오더라고요, 요즘은. 야옹이가. 왜 그런지. 자주 안 와요. 좋은 집이 있나 봐요, 지가. 아무튼 이렇게 <clears throat> 일요일인데 지금 한 11시 넘어가요. 근데 예, 요새 좀 게을러져 가지고 뒷산도 못 오니까 이렇게 눈이 쌓였으니까 게을러져 가지고 이제 뭐 늦잠도 자고 뭐 예, 피부색은 하얘졌어요. 가지고 얼굴이 벤질벤질합니다. 서울에 한 3주 있다 보니까 햇볕을 이제 시골 가서 좀 덜 봐서 그런지 피부색은 좀 좋아지고 남들이 보면 얼굴이 좋아졌다고 그래요. 그래서 내 생각에는 좋은 게 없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제 올해는 그럭저럭 지금 새해도 지금 그 새해가 지금 얼마 안 남았죠. 이제 며칠, 예, 안 남았고 2022년도 이제 저물어 가는데, 예, 올해는 이제 요번 주에 다음 주에 한번 꼭 가봐야 할 것 같고, 가서 또 이것저것 챙겨 놓고 또 마무리 할 것도 있기는 있는데, 좀 그렇고, 아무튼 <clears throat> 올해는 이걸로 이렇게 끝내야 할 것 같고요. 올해 돌이켜보면 뭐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내가 심은 나무들이 한 4년 넘다 보니까 많이 성장했고 먹거리도 많이 제공하고 여러 가지 면에서 상당한 성과를 낸 한 해예요. 그래서 이 열매도 이제 많이 열리고 뭐 수확도 가을에 이제 많이 하게 되고 여러 가지를 다양하게, 또 봄에 여러 가지 먹거리가 제공되고 상당히 그 좋은 환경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시골이 이제. 그래서 좀 보람이 있어요. 좀 고생한 끝에 낙이 온다고 할까요? 좀 보람이 있더라고요. 올해는 그렇게 보냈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올해도 상당히 고생을 하면서 넘어갔는데, 뭐 내년에도 뭐 편하다는 보장도 없고요. 또 열심히 또 노력한 만큼의 또 환경이 달라지잖아요. 첫째, 내가 노력하면, 네, 환경이 달라지고 또 운동 삼아 하는 거니까, 저도 적성에 맞아서 하는 거니까, 새해는 이제 목표가 뭐 몇 가지 있는데 그걸 다 실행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차츰차츰 이렇게 좀 그 개선을 하면서 보완을 하면서 여러 가지 또, 예, 많은 것들을 또 만들어 가야죠. 그래서 몸이 이제 건강이 허락하는 한은 열심히 계속 이어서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좀 그 색다른 그 컨셉으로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큰 기대는 하시지 말고요. 예, 일단은 좀 뭔가 서울에서 이 옥상에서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화초들을 꾸미고 뭐 그 솜씨를 발휘했던 그런 거는 시골 가서 기대하기가 어려워요. 현실적으로 일요일만 가는 그 상황이라면. 근데 이제 나름대로 또 그거를 묘미를 살리려고 지금 여러 가지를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일요일 그 짧은 기간에 가더라도 한 한 개라도 뭔가 의미 있는 거를 남기고 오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1월 달부터 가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구정 세고 열심히 다녀서 봄까지 한 3, 4월까지 마무리하고요. 늦어도 3월까지 마무리해서 한 3월 말이나 3월 중순이나 4월경에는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열심히 자재를 사 나르고 있습니다. 이거 저거. 근데 돈이 많이 들어가서 그렇지. 예, 아무튼 새해는 좀 올해보다 나은 여러 가지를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네, 뭐 많은, 그렇다 해서 뭐 어마무시한 것도 아니고요. 그냥 소소한 겁니다. 소소한 거. <clears throat> 내가 할 수 있는 소소한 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그 시골에다 그냥 어마무시하게 많은 돈을 투자하고 싶진 않아요. 그 사람의 그 미래가, 그러니까 그 인간사가 뭐 한치 앞을 모르잖아요. 그래서 뭐 앞으로 뭐 10년 후에를 생각해서 뭔가 지금 많은 걸 투자하고 싶진 않아요. 그냥 글쎄요, 뭐 한 달 후랄지 뭐 내일도 좋고 짧은 기간에 즐겁게 행복하게 사는 걸 원하지. 네, 그 먼 미래를, 예, 지금 내 나이에는 그렇습니다. 뭐 내 나이에는 먼 미래를 준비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닥치는 대로 조금씩 준비해 나가서 열심히 해볼게요. 자, 내려갈 수가 있을 것 같긴 해요, 다음 주에. 근데 못 내려간다면 새해 인사를 미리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올 한 해 얼마 남지 않은 한 해 잘 마무리 하시고, 건강하게 올해 마지막 그날까지 건강하게 보내시고, 새해에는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3년 새해에는 하시고자 하는 일들 소원 성취하시고 건강하시고, 특히 건강이 제일 중요한 거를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제 나이에는. 그래서 건강하시고 가족 간에 화목하게 새해 맞이할 수 있도록, 저도 행운을 구독자님들 한 분 한 분께 행운을 빌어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만 그 허접한 영상이지만, 뒷산에 제 운동하는 곳에 와서 허접한 영상이지만 오늘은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